네, 눈꽃치즈.
와, 맛있겠다.
하루에 많이 찍어본 게 280.
280이요? 그러면 두 명이서도 불가능할 것 같은데.
근데 그것도 막으면서 한 게 280. 감동가스를 그때 한창 이제 페이스북 많이 할 때 중식을 하다가 마라탕이 생기면서 밑으로 점점 내려가길래 업종을 변경하자 신랑이랑 얘기가 나왔는데 그때 막 기름값 한 통에 막 2만 원도 안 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 기름값 한 통에 4만 원 넘잖아요. 두 배예요.
엄청 비싸졌네요. 요즘에는 그 AI로 리뷰 자동으로 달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요즘에 그런 거 하고 계신가요?
네, 본사에서 다 해주고 있어요.
오. 본사가 그런 것도 해주네요.
저 얘기했잖아요.
대단한데.
본사에서 신경 많이 써준다고.
지금 제일 잘 나가고 있는 게 뭐예요?
쿠팡에서는 김치나베가 1등이에요.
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?
글쎄, 아는 언니가 1등이라서 시켜 먹어봤다고 했는데 짜고 달고 딱 한국인의 입맛이라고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동까스 인천 작전점 화산여울입니다.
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제일 많이 나가는 게 뭔가요?
돈가스 트리플, 등심 안심 7홀 종류별로 있어서 많이 시켜 드시는 것 같아요.
지난달 매출은 어떠셨던 것 같아요?
지난달 매출 잘 나왔어요.
잘 나왔어요. 근데 원래 여기 지금 장사를 하셨었는데 기존에도 같은 걸로 했었나요?
네.
네, 제가 듣기로는 이동을 하셨다고 들었어요.
출퇴근 힘들어서.
출퇴근 힘들어서 그래서 가까운 쪽으로 배달 매장에서 홀 매장으로 바꿨는데 그건 어떠신 것 같아요?
네, 집 앞으로. 네. 홀매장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홀매장을 해야 손님들이 드셔보고 배달로 이제 나오기 귀찮으실 때.
마진도 더 좋아지고.
아, 홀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계속 혼자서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알바도 구해서 하고 있어요.
몇 명 함께 하고 있네요?
오전에 한 명, 오후에 한 명.
몇 시간씩이에요, 보통?
오전에는 2시간, 이제 바쁘면 3시간. 올해는 그렇게 안 바빠요. 오후에 바쁘면.
근데 그렇게 짧게 짧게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.
아무래도 요즘에 업체들이 다 짧게 짧게 쓰니까.
가게 차원에서는 그게 훨씬 더 낫죠.
네.
돈가스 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?
돈가스 하기 전에 중식 했다가 업종 변경한 거고, 그 전에는 보험회사 다녔어요.
근데 중식보다는 돈가스가 더 나은가요?
중식은 아무래도 제가 다 했으니까 웍 돌리고 뭐 이런 거를 다 했으니까 중식도 할 때는 장사 잘 됐어요. 중식이 떨어진 게 이제 마라탕 생기면서 좀 밑으로 내려가죠.
이런 브랜드를 선택하고 매출이 좀 잘 나오기까지 그래도 이유가 다 있거든요. 공짜로 된 본사에서 관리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본사에서 관리를 잘해요. 이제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에 이제 같이 신경 써주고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 어필도 잘 해주고 장사가 안 되면 어느 방향으로 가보는 건 어떻게 이런 제시 같은 것도 해주고.
그러면 일매출 괜찮을 때는 얼마 정도 나오나요?
하루에요?
네.
하루에 많이 찍어본 게 280.
280이요? 그러면 두 명이서도 불가능할 것 같은데.
근데 그것도 막으면서 한 게 280.
그때는 뭘로 들어왔나요?
배달이요?
네.
땡겨요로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.
사업하신 기간이 지금 총 얼마 된 거죠? 전까지 합쳐서.
7년?
7년. 이때까지 해본 일 중에 제일 잘 되고 있는 일은 뭐예요? 그전에도 잘 됐다고 했었고 지금도 잘 되고.
지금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.
지금이 제일.
작년 매출 정도를 찍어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매출이 좀 나와서 저도 놀랐어요.
놀랄 정도면 어느 정도인가요?
한 달에 4,500?
확실히 배달 쪽은 마진 구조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.
그죠, 아무래도.
뭐가 제일 많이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?
수수료. 배달의 민족하고 쿠팡 수수료가 너무 비싸요.
팔아도 오히려 남지 않고 그쪽 사람한테만 도움 주는 거네.
네. 그러니까는 진짜 많이 팔아요. 배민하고 쿠팡.
배달 들어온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네. 오히려 그쪽에 더 일해주는 느낌이니까. 그러면
아니, 진짜 부천에 있을 때 하루에 한 200 정도 팔았나? 200 정도 팔았는데 배민하고 쿠팡 수수료 떼고 들어온 게 110 얼마였나?
그렇게 많이 빠지죠? 진짜 신기하네.
수수료에다가 현금 배달이나 뭐 이런 이제 배달 기사 비용 빠지고, 그리고 고객님이 카드 결제하면은 카드 결제 수수료 빠지고.
이미 다 빠지고 들어오네요, 진짜.
네.
네, 그러면 마진 구조는 한 어느 정도 될까요? 마진율. 본인이 생각할 때 어느 정도인지.
그거는 계산은 안 해가서 모르겠는데 남아요.
네, 그죠? 남죠.
네, 왜냐하면 마이너스 통장을 계속 갖고 있거든요.
집은 아, 진짜. 돈을 갚고 있다고.
열심히. 네, 줄어드는 게 눈에 보입니다.
그러면 여기 매장 몇 평이에요?
11, 둘?
여기 11 둘이면은 한 어느 정도의 월세가 나갈까요?
저희 월세 적게 나가요.
이렇게?
이 사장님이 좋으신 분이라서.
잘 잡았네요.
그러니까요. 복 받았나 봐요. 관리비 포함해서 한 80 얼마?
근데 와, 알바 쓰고 4,500 찍으면 진짜 대단한 거네요.
저녁에 신랑 와가지고, 네, 신랑은 다른 일 하는데 일 끝나면 여기 와서 같이 일하고, 저녁에 이제 일 끝나고 다음날 팔 거 그거 돈가스 찍고 그러고서는 같이 퇴근해요.
같이 도와주고. 그럼 감동가스는 어떻게 아시게 된 거예요?
감동가스를 그때 한창 이제 페이스북 많이 할 때 중식을 하다가 마라탕이 생기면서 밑으로 점점 내려가길래 업종을 변경하자 신랑이랑 얘기가 나왔는데, 신랑이 페이스북 보다가 감동가스를 해서 부천에서 찾아봤는데 감동가스가 마침 없어진 거예요. 이래저래 해가지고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또 마침 본사가 안양이네? 안양에서 학교 나왔는데 <laughs> 그래서 엄마도 안양에 계시고 그래가지고 안양 가가지고 상담받고 이제 하게 된 거죠.
감동가스만의 장점이 좀 있나요?
다른 프랜차이즈는 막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, 우선은 뭐 대표님부터 해가지고 사람들은 되게 좋고 신경도 많이 써주고, 저희도 이제 클레임 같은 걸 걸 거 아니에요.
네.
문제가 생기면 그런 부분도 다른 데는 이제 들으면 아 그래요 그냥 그러고 마는 데도 많다고 들었어요. 근데 여기는 어떻게든 해결해 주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운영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이건 좀 너무 힘들다, 뭐 이런 거.
체력이 힘들어요. <laughs>
많이 들어와서 그렇구나. 근데 어떻게 보면은 한 번도 안 쉬는 것 같아요. 계속 움직이시는데요.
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죠. 주문 들어오고 할 일도 있고.
그러니까 앉아있는 적이 없어 당연히 힘들겠네요. 계속 들어오니까.
한 3시나 되면은 많이 한가하면은 그때는 좀 앉아있고, 근데 거의 앉아있지 않는 것 같아요.
앞으로 혹시 목표라도 있으세요?
대출금 갚아요. 빚 갚아요.
<laughs> 요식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?
신랑 때문에 저희 신랑이 중식 배달 간판을 달았었거든요. 그래서 보험일 하면서 시간이 되게 자유롭잖아요. 뭐 약속을 많이 잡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제 약속이 안 잡히면은 또 사무실에 있는 경우도 있고 막 해서 또 마침 제가 안양에서 보험회사 다니다가 인천으로 넘어오게 됐어요. 출퇴근을 했는데 출퇴근이 너무 힘들더라고요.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
그 타이밍에 중국집이 되게 잘 됐었나 보네요.
네, 그때 중식 막 배달 되게 잘 됐었어요. 아무래도 또 중식이 또 마진이 또 좋기도 했거든요. 근데 저 하고 얼마 안 있다가 그때 막 기름값 한 통에 막 2만 원도 안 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 기름값 한 통에 4만 원 넘잖아요. 두 배예요.
엄청 비싸졌네요.
기름값 두 배라서.
그럼 보험하실 때는 회복이 잘한 것 같아요?
아, 해보기는 잘했어요.
영업을 배웠을 때 어떤 경험치가 쌓인 것 같나요?
원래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고 보험이라고 다 안 좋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하나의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
저도 보험을 해봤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인생이 좀 바뀐 것도 있어요.
근데
왜냐면 그런 생각을 안 해보거든요. 남한테 뭔가 이렇게 계약을 받아야 된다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보고 살다가 사회생활 때 처음 부딪히니까 그 다음에 성향이 조금 바뀌더라고요.
다가고
그전에는 전부 다 아무 말도 못하고 내성적이다가 다들 경험으로 살잖아요. 이것저것 배우다 보니까 이렇게 되니까.
맞아요. 네, 필요한 것 같아요.
요즘에는 그 AI로 리뷰 자동으로 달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요즘에 그런 거 하고 계신가요?
네, 본사에서 다 해주고 있어요.
오. 본사가 그런 것도 해주네요.
저 얘기했잖아요.
대단한데.
본사에서 신경 많이 써준다고.
대단한데요? 공사 다 했으니까 공사 비용이나 인테리어 비용은 그래도 좀 들긴 들었겠네요.
그죠? 다 했죠. 여기 다 위에 다 뜯고 다 했어요.
그러니까 주방을 따로 세팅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 할 때 한 어느 정도 비용이 보통 들까요?
물류까지 싹 하면 한 5천? 네, 5천 안으로 가능할 것
근데 이 자리가 좀 잘 될 거라고는 어떻게 느끼셨나요?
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집이랑 가까워서.
그죠? 이동 시간이 또 힘드니까.
집이랑 가까워서가 제일 첫 번째 이유였고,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제 친한 옆에 식당 하는 언니 있거든요.
이게 뭐예요?
트리플 모든 가스요.
한 번에 두세 가지 일을 다 하네요.
멀티가 돼야 돼. 안 그러면은 주문 밀리고.
확실하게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는 느낌은 좀 느끼시나요?
아, 손님이 없어요.
그렇다고 배달한다고 해서 배달료를 더 높게 받을 수는 없잖아요, 그죠?
그쵸?
거의 똑같은 가격에 나가는데 수수료만 더 많이 나오고 그런 느낌인가요, 배달은?
그렇기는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. 근데 땡겨요는 아무래도 중개 수수료가 적다 보니까, 그리고 또 배달료 많으면 안 시켜 먹잖아요. 그러니까는 거의 이제 방식이 반반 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제가 부담을 좀 더 많이 하죠.
지금 제일 잘 나가고 있는 게 뭐예요?
쿠팡에서는 김치나베가 1등이에요.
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?
글쎄, 아는 언니가 1등이라서 시켜 먹어봤다고 했는데 짜고 달고 딱 한국인의 입맛이라고 딱 이렇게 얘기해주네.
거기 치즈도 있으니까 또 괜찮네요, 그죠?
네, 불향도 나고 딱 한국 사람 입맛이라고. 그래가지고 김치나베가 제일 많이 나가요. 쿠팡에서 1등이에요.
이게 뭔가요?
김치나베요.
잘 나가나요?
잘 나가요.
뭐 치즈 얹으시는 거예요?
네, 눈꽃치즈.
와, 맛있겠다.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냥 소상공인들 화이팅 하시고요.
네.
대박 나세요.
화이팅!